여러분 안녕하세요. 날씨가 많이 더운데 어떻게 아이스크림 드셨나요? 어, 우리 이렇게 웹툰이라든지 만화에 등장하는 이런 캐릭터들 만들 때 그 캐릭터들의 뭐 얼굴 이목구비도 참 중요하지만 여러 가지 포즈, 여러 가지 뭐 인체 비율, 또 여러 가지 동작, 또 이런 체형 이런 거 되게 이렇게 조절해서 그리려고 하면 상당히 힘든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중학교 친구들 만났을 때 처음에 이 자료를 활용해서 어 좀 비슷한 것들을 좀 다양하게 그려보고 서로서로 비교해 보면서 비록 실루엣은 어 똑같아 보일 수 있으나 전혀 다른 캐릭터가 될 수 있다는 것도 좀 알고, 또 비슷한 것들을 좀 다양화시키는 이런 연습도 좀 하게 하고 있어요. 자, 어떤 자료인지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자, 화면에 보시면 어, 자료는 이 자료입니다. 왼쪽에는 이제 학생들이 그린 캐릭터가 있고요. 오른쪽에는 그 캐릭터를 그리기에 밑그림, 그러니까 이렇게 살며시 흐리게 스케치로 인체 모양과 이런 거 포즈를 좀 잡아놓은 밑그림이 있습니다. 여기 밑그림에다 직접 연필이나 또 이런 뭐 펜, 또 색연필 같은 도구 이용해 가지고 또 어떤 친구는 마카도 사용하고 또 물감을 사용하는 친구도 있더라고요. 이 캐릭터를 어, 되게 자유롭게 이렇게 바꾸시는데, 보시면 왼쪽은 이렇게 약간 여성의 몸에 가깝고요. 어깨가 좀 좁고 골반이 좀 넓은 스타일이고 다리가 좀 모아져 있고, 오른쪽은 약간 남성의 스타일, 다리가 좀 벌어져 있고 어깨가 좀 넓고 포즈도 약간 이렇게 남성의 스타일로 이렇게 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 여기 위에 두 개, 아래 두 개, 총 네 개 그릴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, 출력하셔가지고 거기다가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한번 어, 그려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어떻게 다른 친구들이 그렸는가, 그 옆에도 보시면 자료들이 있지만 또 하나의 자료를 보여드리면, 이 자료를 추, 추스려서 아까 그, 그 그리기 자료를 만든 거거든요. 자, 어, 여기 보니까 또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정말 전혀 다른 캐릭터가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. 뭐, <laughs> 와, 이거 되게 뭐 파격적인, 어, 옷도 뭐 시스루, <laughs> 그리고 어우, 굉장히 우아하고, 야, 멋지다. 이런 캐릭터 진짜, 어, 이건 되게 일상적인 느낌이 나면서 스타일리시한 것 같네요. 어, 이 친구는 되게 특이하게 날개를 달아줬어요. 자, 또 연필로 이렇게 그린 친구도 있고 펜을 사용한 친구도 있고, 어, 이렇게 보니까 뭐 무기 같은 거, 방패, 시계 방패인데 뭐지? 시간을 느리게 해주는 방패인가? 그리고 그 옆에 뭐 마법사라든지, 오휴, 화장을 아주 진하게 했네요. 어, 이 친구는 마카를 이용해서 칠했는데 얼굴이 아주 귀엽고 생기가 넘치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또 밑으로 가면, 어휴, 이 친구는 아주 뭐 색연필을 이 그라데이션 넣어가지고 정말, 와, 밀대, 밀도 있게 진짜 잘 사용했네. 와, 색감이 되게 뭔가 되게 잘 어울리네요. 그 옆에 있는 친구도 화려하고 뭔가 이렇게 이국적인 느낌이 좀 납니다. 어우, 그 옆에 친구도 어우, 뭐 아주 매력적인 얼굴과 몸동작, 또 손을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되게 잘 그렸네요. 그 옆에도 보시면 우리 친구들이 어, 펜이나 연필 같은 거 이용해서 굉장히 매력 있게 다양한 캐릭터를, 어휴, 이 친구 연필 단계 봐요. 이렇게 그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똑같은 자료를 가지고 그 위에다가 리터칭을 해서 자신의 캐릭터를 만들, 만들었는데 어쩌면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 없고 이렇게 다양할까? 그것은 바로 어, 우리 자신이 창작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정말 남이 갖지 못한 생각과 스타일, 뭐 좋아하는 거 충분히 가지고 있기에 어, 이렇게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자료 보시고 어, 나도 한번 여기 있는 이 친구들처럼 이 그림 갖고 한번 그려볼래 하는 친구들 뭐 보고 해도 되고 아니면 자료를 다운받아 가지고 직접 그려보셔도 좋겠습니다. 이 자료는 저희 영상의 첫 번째 댓글에 링크가 있고 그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면 자료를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. 어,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오늘 보신 자료 도움이 될 것 같으세요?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고요. 가끔씩 들어오셔서 자료도 한번 살펴보시고 다운받아서 해보신다면 비록 여러분이 학원에 가거나 전문적인 어떤 교육을 받지 않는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어떤 연습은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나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저희 유툰은요, 물론 제가 만화나 브이로그도 올리고 있지만 만화, 웹툰, 캐릭터 일러스트에 관한 강의 내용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